안녕하세요. 요즘 뭐 세상 돌아가는 소식들을 보면요. 미래에 대해서 걱정이나 좀 불안감 느끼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볼 자료들은 음, 이런 시기에 맥스 루케이도 목사가 제시하는 기독교 종말론적 관점, 특히 그분이 어떻게 희망을 이야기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맞아요. 루케이도 목사님은 지금 우리가 어쩌면 마지막 때의 끝자락, 뭐 그런 시기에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봐요. 어, 예를 들어 전쟁 소식이라던가 아니면 뭐 급격한 기후변화 같은 일들이 점점 더 자주 또 강하게 나타나는 걸 보면서요. 이걸 성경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통의 시작에 비유하시더라고요. 아이 낳기 전에 진통이 점점 심해지는 것처럼요. 특히 그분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다시 세워진 걸 아주 중요한 어떤 성경 예언의 성취로 보세요. 이게 구약에도 여러 번 언급됐고 또 많은 미래 예언들이 이스라엘의 존재를 전제로 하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 그 이스라엘 건국이요. 그게 그렇게 중요하군요. 루케이도 목사님이 그리는 일종의 미래 시간표 같은 게 있다고 하던데 아마 듣는 분들도 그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교회 시대 다음에는 어떤 일들이 음, 순서대로 펼쳐진다고 보나요? 그리고 그게 왜 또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는 걸까요?
네, 그분이 설명하는 순서를 보면요. 먼저 휴거라는 사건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신실한 신자들이 하늘로 이렇게 들려 올라가는 거죠. 그 후에는 이제 신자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낙원이라는 곳에서 보상을 받고 기쁨을 누리는 그런 시간을 갖고요. 바로 그 시기에 지상에서는 칠 년간의 아주 어려운 시기, 환란 기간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 환란이 끝난 후에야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럽게 다시 오시고 우리가 재림이라고 부르죠. 그 후에 천년 동안 평화롭게 통치하시는 천년왕국 시대가 열리고 마지막 심판을 거쳐서 영원한 세계로 이어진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휴거라는 말 사실 들으면 좀 무섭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갑자기 하늘로 사라진다니. 루케이도 목사님은 이걸 어떻게 좀 위로의 메시지로 해석하시는 건가요?
네, 좋은 질문이신데요. 루케이도 목사님은 이걸 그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을 근거로 해서 공포가 아니라 위로로 봐야 한다. 이렇게 강조해요. 예를 들어서 그 구일일 테러 때 정말 위험한 상황 속에서 부모들이 아이들을 막 안전한 곳으로 급히 데려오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큰 환란이 닥치기 전에 당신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하늘로 데려가시는 거다. 일종의 긴급 구출 작전이다. 이렇게 비유를 하더라고요.
아, 그 구출작전이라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네. 그리고 이 약속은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신자들, 심지어는 이제 스스로 믿음을 선택할 수 없었던 어린 아이들이나 뭐 태어나지 못한 아기들까지도 포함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군요.
그럼 신자들이 그렇게 안전하게 하늘로 옮겨진 동안에 땅에서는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가요? 그 환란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건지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러니까 신자들이 휴거되어서 낙원에 머무는 그 칠 년 동안에요. 지상에는 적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인물이 등장해서 세상을 다스리게 되고 그 결과로 아주 큰 혼란과 고통이 있을 거라고 봐요. 이게 바로 환란기죠. 하지만 루케이도 목사님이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는 건 신자들은 이 끔찍한 시기를 겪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분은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예로 들어요. 노아 가족은 홍수 심판이 시작되기 전에 방주에 들어가서 안전했잖아요.
네네.
또 롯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기 전에 그 도시에서 구출되었고요. 이것처럼 신자들도 환란이라는 심판 전에 구원받을 거다. 이런 거죠.
아, 그렇군요. 심판 속에서가 아니라 심판 전에 구원받는다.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만약에 신자가 휴거 전에, 그러니까 그냥 살다가 자연스럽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그 영혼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바로 천국으로 가는 건지.
음, 루케이도 목사님 설명에 따르면요. 신자가 죽는 즉시 그 영혼은 낙원, 영어로는 패러다이스라고 하는 곳으로 옮겨진다고 해요. 이곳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최종적인 영원한 천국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고요. 일종의 천국의 현관 같은 곳이다. 이렇게 표현하더군요. 영원한 상태는 아니지만 고통이나 슬픔이 없고 영혼의 치유와 위로가 있는 아주 평안한 장소라는 거죠. 성경에 나오는 그 나사로 이야기에서 아브라함의 품이라던가 아니면 사도 바울이 잠시 경험했던 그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곳 이런 걸 예로 들어요. 그러니까 휴거 때 우리가 부활한 몸을 입게 되는데 그 전까지 영혼이 잠시 머무는 축복된 곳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도 바로 고통 없는 평안한 상태로 들어간다는 거군요. 그럼 이 모든 사건들, 뭐 휴거, 낙원, 재림, 천년왕국 이걸 다 거쳐서 궁극적으로 도달하는 지점은 어딘가요? 이 모든 이야기의 어떤 핵심적인 결론, 그 희망의 본질은 뭔가요?
네, 결국 모든 설명의 귀결점은 궁극적인 회복에 대한 희망이에요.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회복시키시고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거라는 그런 약속이죠. 최종적으로는 죄, 고통, 죽음, 눈물 같은 모든 저주가 완전히 사라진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는 소망. 이것이 루케이도 목사님이 강조하는 핵심입니다.
그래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 영어 단어 호프라는 네 글자를 기억하라고 하시는 거군요. 이 약자를 좀 풀어서 설명해 주시면 지금 당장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어떤 실마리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호프는 현재를 살아가는 어떤 지침 같은 건데요. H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라는 것이고요. O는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긍정적인 낙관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P는 모든 걱정이나 염려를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라는 의미이고 마지막 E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라는 격려죠. 지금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아무리 커 보여도 장차 올 영원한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다. 이런 믿음을 붙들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관점을 통해서 기독교 종말론의 한 해석을 쭉 살펴봤는데요. 음, 물론 신학적으로는 다양한 견해가 존재하겠지만요. 그분이 전하려는 핵심 메시지, 그러니까 이런 혼란 속에서도 궁극적인 희망과 위로를 찾을 수 있다는 점은 분명히 인상적이네요.
방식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이고 또 죽은 자들이 부활하며 최종적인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결국 모든 것을 정의롭고 완전하게 회복시키실 거라는 그 큰 틀에서의 믿음, 이건 사실 여러 관점들이 공유하는 부분이기도 하죠. 루케이도 목사님은 특히 그 과정 속에서 희망과 위로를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좀 불안한 소식들 속에서 모든 것이 결국 회복될 것이다 라는 이런 관점이 당신에게는 개인적으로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뭐 정답은 없겠지만 한 번쯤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이 대화가 당신의 생각에 작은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